김포의 역세권 국민평수 아파트가 2억대에 나와 있습니다. 이 물건은 김포 북변동에 위치한 물건이고요. 20층 중 1층 물건입니다. 감정가 3억에서 지금 최저가 2억 1천, 2억대에 진행되고 있고요. 건물 면적은 85제곱미터 31평형 아파트 물건입니다. 보존연식은 99년식으로 구축에 해당되는 아파트 물건이고요. 사진을 보시면은 일반적인 아파트 단지의 사진으로 보이고 현관문을 보시면 도어락과 초인종만 교체가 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그 이외의 아파트 전경 사진들이고요. 구조는 3베이에 방 3개, 화장실 2개, 계단식 구조로 확인됩니다. 경매 물건은 이쪽에 위치한 물건이고요. 아래쪽에 사후역, 김포 골드선이 위치하고 있고 그 밖에 생활 인프라는 양호한 편입니다. 거래는 현재 양호하게 진행되고 있고요. 시세를 봤을 때 저층 1층 기준으로 3억에서 3억 1천 정도로 확인이 됩니다. 경매 물건은 권리분석상 안전한 물건이고요. 시세를 3.05억으로 봤을 때 경매 유이사의 추천 입찰가는요, 2억 8천 내외입니다. 조금 더 자세한 내용은 아래 본 영상을 참고해주세요.